안녕하세요. 링거튜브의 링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어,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스탯별 전투력 상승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고, 또 요즘 핫한 마력깃든 고서의 사용처와 올바른 사용처와 또 효과적인 사용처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제가 표를 보여드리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공격력. 공격력이 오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은 공격력이 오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 오라는 것은 공격력이 일 올랐을 때 전투력이 오가 상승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방어력이 일 올랐을 때 전투력이 이가 오르게 되는 거죠. 공격 속도가 백이라고 되어 있는 건 공격 속도는 퍼센트입니다. 일 퍼센트 올랐을 때 전투력이 백 상승한다는 걸 나타내 주는 겁니다. 이 표를 기억하시고, 이게 스탯별로 기본적으로 상승되는 전투력이기 때문에 이 표를 기억하시고 고서를, 어, 인챈트 할 때, 고서를 바를 때 어느 부위가 가장 효율적인지 제가 한번, 어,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 고서 인챈트하는 부위는, 어, 열 부위가 되겠습니다. 무기, 보조무기, 갑옷, 장갑, 신발, 망토 등등 해서 열 가지 이제 착용할 수 있는 장비 부위에 모두 마력 고서를 바를 수 있고요. 그리고 능력 향상 수치는 초, 처음에 발랐을 때, 처음 마력 고서를 갖다 댔을 때 나올 수 있는 수치입니다. 이게 마력 고서가 이십에서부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백육십, 백육십 정도까지 이제 인챈트이 된다고, 된다고 써있지만 실제로는 되게 안 뜨죠. 일단 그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다시 또 어떻게 인챈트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일단 지금 보실 거는 기본적으로, 어, 전투력 증가 범위가 어떤 부위가 가장 높은지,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무기는, 아, 기본적으로 무기는 전투력 지수가 오가 오르는데, 일 오를 때마다 오가 오르는데, 실패했을 경우, 한 번 붙었을 경우에는 이십이 뜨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전투력이 백이 증가가 되겠죠. 그 같은 기준으로 최소 인챈트할 수 있는, 최소 인챈트할 수 있는 수치별로 적용을 했을 때 전투력 증가 범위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 표를 봤을 때 장갑의 공속 일 점 오 퍼센트가 거의 기본으로 한 장 마력 고서를 하나 바르면 무조건 기본으로 오르기 때문에 전투력은 무조건 백오십 이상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표를 기준으로 장갑이 가장 최소, 최소 오를 수 있는 전투력이 가장 높고요. 그리고 또 반지 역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이 표를 바탕으로 마력고서를 인챈트하는 순서는 장갑이 제일 먼저고 백오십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무기, 보조무기, 갑옷, 신발 이 네 가지는 공통적으로 백씩 오릅니다. 그러니 마력고서가 많지 않다면 가장 먼저 장갑을 사용을 하시고 그 뒤에는 무기, 보조무기 이런 순서로 마력고서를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 다음은 마력고서가 가지는 가장 큰, 가장 많이 전투력을 줄 수 있는 부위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투력 증가 범위 중에서 max치, 마력고서가 엄청나게 많은 상황에서 이것들을 계속 강화를 해서 max치를 가져갔을 때 어떤 것이 가장 전투력이 높으냐를 판단해 봤는데, 초기에 있는 이 전투력, 처음 증가하는 전투력 범위보다 좀 약간 차이가 나는 것들이 좀 발견이 됐습니다. 장갑은 처음에 바를 땐 백오십 오르나 max가 사백입니다. 사백까지밖에 안, 안 오른다는 얘기예요, 전투력이. 이 이상은 마력고서를 바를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. 반지 같은 케이스는 백, 처음에 발랐을 때는 백부터 출발할 수 있으나 마지막까지 마력고서를 계속 인첸을 하다 보면 천이백오십까지 오를 수 있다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max, 내가 많은 마르, 많은 양의 마력고서를 가지고 인첸을 한다고 했을 때에는 반지가 첫 번째, 귀걸이가 두 번째, 무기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. 이 수치는 제가 보여드린 여기에서 확인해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인첸 순서로 마력고서랑 그리고 본인들의 스탯을 챙기셔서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마력고서 인첸이 이십에서 백육십인데 이게 어떻게 늘어나는지 어떻게 강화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또 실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링거튜브의 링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